그러니까 다 자르면 안 된다니까.
이거 여기도 살아있잖아요.
얘가 이런 거만 잘라고.
자연스럽게
어? 소리가 났어? 내가?
아니요.
잡초죠.
그죠? 얘는 잡초죠?
네.
이름 없는 건 없다 그러더라고.
그래. 그렇지. 이름 없는 건 없지.
야생화라 그래 전부 다.
어, 맞아. 무조건 다 야생화. 그리고 옛날에는 우리가 과꽃이니 막 이랬는데 그런 꽃 이름이 다 없어져 버렸어.
응.
있어 과꽃.
맞아.
지금 한창 피는 과꽃이.
근데 과꽃이라고 얘기를 안 하더라고.
안 해. 자르 말래.
대추꽃이라 그러고 막.
어, 이제는 과꽃이라고 얘기를 안 한다고.
맞아. 안 해.
근데 13년을
이거 다 잘라주세요, 그냥 여기.
아, 잘라버려요?
네, 잘라버려야지 또 헷갈리가.
이게 뭘?
야, 그 벼지가 조금 써먹어야지. 내가
그래야지 안 잊어버려요. 자꾸 입에서 막 굴려야지.
내 시어머니 사서 와서 그거 하나 가지고 이걸 기른다 그래. 아니, 돼지집에서 어떻게 아교목 얘기가 나오네. 우리 수술이 참 웃겨. 어?
나도 아교목이 뭔지 모르겠다.
아, 이게 아교목이야. 이거는 아교목이고 더 큰 게 얘가 교목이야.
가지가 많은 거. 응, 가지가 굵은 거.
저거는 알겠는데.
이거는 초합이고. 맞죠?
뭐가 차죠?
아교목이 아니고 관목이라고 그래요. 관목.
그래, 관목과 묘목이야.
관목.
이게 어디 볼까? 여기를 봐야
이거
엄청나게 이거 먼저 했다 이렇게
매화에서 자란 건 듣기 싫어 다 잘라야 돼.
좋은 거예요?
지금 저 원래는 자르지 말아야 되는데 저 벽에 부딪히니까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얘를 이렇게 이거를 저쪽에서 민원이 안 나왔으니까 안 잘라도 돼.
네. 아이, 민원이나 많아. 나중에 조금만 크면 내년도 먼저 벽에 부딪혀요, 저기.
관장님한테 내가 허락을 하려고
그 위에 것들만 치세요.
저기 밑에까지 듣지 마. 우리 영국에는 손도 못 갔어. 밑에 거만 안 돼, 이것만 해. 안 아파.
냉겨놓고
오늘 안심조림 먹었어.
힘쓰는 거야 여기다가?
며느리가 경주 한우 안심을 보내는 조림 먹었어.
우리 구역이 좀.